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알랭 시피오 필라델피아 정신 제이 부 사회적 정의의 현재성 제칠 장 행위능력 팔십팔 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을 추천합니다. 규율과 협치의 사이버네틱스 세계에서는 인간들은 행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포함되어 있는 정보체계로부터 받은 신호에 반응한다. 그리고 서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정보체계를 이용하여 통신한다. 이처럼 반응이 행위를, 통신이 대화를 점차 대체하는 현상은 경제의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 기대되는 종속 노동자들의 운명만이 아니다. 그것은 조직의 가장 높은 위계로부터 확대된다. 정치인들이 여론조사에 반응하듯이 기업인들은 금융시장의 신호에 반응한다. 그리고 지위가 높아질수록 점점 더 대화를 할 수 없게 되며 점점 더 통신을 해야 한다. 여기서도 또다시 행위 능력을 회복한다는 것은 필라델피아 선언의 정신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필라델피아 선언에 따르면 경제적 번영은 유동적이고 반응하는 인간이 아니라 자유로운 인간을 상정한다. 만약 표현의 자유와 결사의 자유는 부단한 진보의 필수 불가결한 조건, 필라델피아 선언 로마자 일 번의 B이라는 점과 모든 인간은 자유의 존엄과 경제적 안정 속에서 그리고 평등한 기회로서 자신의 물질적 진보와 정신적 발전을 추구할 권리를 갖는다. 필라델피아 선언 로마자 이 에이 점을 인정한다면 국가와 국제기구들이 추구해야 할 목표는 노동자들의 고용 가능한 상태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최대한의 능력과 지혜를 제공하고 팔십구 페이지 동선에 최대한 기여할 수 있는 만족, 필라델피아 선언 로마자 삼 번의 B를 마련해주는 것이라는 점을 인정해야 할 것이다. 이처럼 노동 속에서의 자유를 강조하는 것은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완전히 새로운 것이었다. 이는 노동 속에서의 자유를 포기하는 것은 정치적인 성격이 아니라 기술적인 성격의 강제이며 따라서 사회적 정의의 실현은 부의 창조의 영역이 아니라 부의 분배의 영역에서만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 산업사회를 정추한 합의와 단절하는 것이다. 레닌이 테일러리즘에서 과학의 거대한 진보를 보았다면 전전에 테일러리즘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이례적인 통찰력과 시몬느 베유에 의해서 길어 올려진 육체노동의 경험이 필요하였다. 브루노 트렌틴이 그의 저서 노동의 도시에서 잘 보여준 바와 같이 노동조합과 좌파정당은 매우 일찌감치 자본주의 땅에서나 사회주의 땅에서나 노동자들의 정의가 아니라 효율성의 정언명령에 전적으로 속하는 과학적 노동조직에 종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한편 대기업은 천구백이십구 년의 위기 이후 노동자들의 수입과 경제적 안정을 증대시키는 것은 정당한 목적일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생산성과 판로의 측면에서 효율성을 지니고 있다는 생각을 채택하였다. 이러한 합의는 삼십 년 전부터 깨졌는데 거기에는 확실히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 및 남쪽 나라들과 북쪽 나라들의 노동자들 사이의 일반화된 경쟁도 한몫을 하지만 기술의 진보와 그것의 노동의 성격과 조직에 미치는 영향도 이유가 된다. 이러한 새로운 상황을 사고할 능력이 없는 좌파정당과 노동조합은 과거의 성취에 대한 집착과 노동자들의 비정규직화와 빈곤화의 사회적 동반 사이를 저울질했다. 하지만 개혁이라는 말이 사회적 역사에서 획득한 의미는 세상의 부정의함에 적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정의함을 물리칠 수 있는 이론과 실천 수단을 확보하는 것이다. 포드주의 산업 모델의 위기가 노동과 결합된 복지의 파괴와 약자들에 대한 무제한의 착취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최대 다수의 운명을 개선하는 것으로 귀결될 수 있으려면 이렇게 해야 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 위기를 사고해야 한다. 물론 이 복지의 파괴는 개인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행하여진다. 협약상 임금보다 낮은 임금을 받고 일할 자유, 하루에 십오 시간을 일할 자유, 결코 은퇴하지 않을 자유, 일요일을 아이들과 함께 보내기보다는 일하면서 보낼 자유, 권리 확보를 위한 재판 청구권을 포기할 자유, 몸을 팔 자유 등등 말의 의미가 전복되는 현상은 노동의 가치, 임금을 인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본에 대한 조세를 축소하기 위해서 언급됨 또는 가치의 창조, 창조적 회귀에 관한 것이 아닌 경우에는 노동이 아니라 기업의 금융약탈에서 취한 수입을 지칭함 등에도 관찰된다. 이러한 언어의 왜곡은 오웰이 잘 묘사한 바와 같이 단일 사고체계의 전형적인 특징이며 말의 그 진정한 의미를 되돌려주는 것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불가결한 첫걸음이다. 극단적 자유주의 혁명의 추종자들이 힘주어 외치는 구호인 티나와는 달리 산업고용 모델의 위기는 우리로 하여금 선택을 하도록 만든다. 문제는 이 선택이 정치 무대 위에 표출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한다는 것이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미 시몬느 베이유는 자신의 육체노동 경험으로부터 근대까지는 들을 수 없었던 교훈을 이끌어냈다. 기업과 기업가들에 대한 노동자의 완전한 종속은 사유재산제가 아니라 공장의 구조에 근거하고 있다. 구십일 페이지. 이 산업구조는 자본주의의 땅에서뿐만 아니라 자본주의의 땅에서도 과학과 노동조직에 내재해 있는 것으로 판단되며 포드주의적 합의는 그 대가로 노동자들에게 일정한 물질적 보장을 제공하는 것이어야 것이었다. 이는 사물은 사람의 역할을 하고 사람은 사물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노동 개념을 문제 삼지 않는 것을 가능하게 하였다. 포드주의적 합의의 파괴는 인간의 종속과 프로그래밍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와 책임에 근거하는 새로운 사회계약을 구체화할 수 있게 한다. 이것은 십 년 전에 유럽에서 노동의 변화와 노동법의 미래에 관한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의 질문들에 답변하기 위한 보고서 고용을 넘어에서 제안되었던 방향이었다.
이 보고서는 사람들에게 생애 전체에 걸쳐서 진정한 선택의 자유와 하나의 노동 상황에서 다른 노동 상황으로의 전환, 그리고 사생활과 직업 생활의 조화를 가능하게 하는 직업적 지위라는 새로운 개념의 기초들을 놓았다. 근로계약이 더 이상 장기간에 걸친 경제적 안정을 담보하지 않을 때 그러한 안정을 보장해주는 직업적 지위를 노동자들에게 부여해야 한다. 이처럼 노동을 넘어 노동을 생각하는 것은 고용의 종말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다. 고용은 여전히 노동의 지위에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한다. 노동의 문제를 프랑스를 넘어 생각한다는 것은 프랑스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이다. 그것은 단지 고용은 과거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더 이상 전 세계적 차원에서 모두에게 품위 있는 노동을 보장해줄 수 있는 충분한 규범적 틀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할 뿐이다. 이러한 생각은 확실히 노동조합 활동의 목적을 새롭게 하는 데 기여하였으며 오늘날 이는 직업적 사회보장 또는 직업적 경로의 보장 등의 표현으로 정식화되었다. 그러나 유럽연합의 기구들은 그 그러한 제한이 터잡고 있는 다음과 같은 간단한 생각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사람만이 진정한 부의 원천이며 사물을 사람 위에 놓는 규범 질서는 지속될 수 없다. 사실 인간의 행위에 의미를 줄 수 있는 것 위해서는 인간과 사물의 관계를 정의하기에 앞서 인간의 제도화가 있어야 한다. 직업적 지위라는 개념 또는 사회적 인출권이라는 개념은 그러한 근본적인 사상에서 비롯된다. 이 근본 사상은 경제를 사람들의 필요에 적응시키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사람들의 시장의 수요, 특히 계산에 의한 조화가 인간의 모든 생활을 지배하게 만든다고 간주되는 금융시장의 수요에 적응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는 교리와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다. 금융을 규제하는 일이 기묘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다른 주요 국제경제기구들과 마찬가지로 단 한 가지 과제에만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었다. 생산관계의 지속적 재구성이라는 정언명령에 사람들을 복종시키고 그럼으로써 카지노 상태로 축소된 경제의 행위자들을 위해서 가치의 창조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노동시장을 개혁하기가 그것이다. 그 결과 고용보호에 내재하는 경직성은 거부되는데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최근의 보고서들에서 이를 앵무새의 열정으로 반복하고 있다. 이천육 년에 목서 노동법을 현대화하기에서도 이 기성복 견해가 그들만의 아는 신조어로 되풀이되고 있다. 이는 또한 모든 정치적 입장을 불문하고 회원국들의 엘리트들 사이에서도 유행하고 있다. 반대로 필라델피아 정신을 되살리는 것이 노동자들이 최대한의 능력과 지혜를 제공하고 공동선에 최대한 기여할 수 있는 지위에 실질적으로 놓이도록 하는 것이 함축된다. 즉, 노동자들이 행위의 자유를 행사할 수 있는 구체적 수단들을 제공하는 것을 말한다. 자유롭게 행위하기, 그것은 복종하거나 반응하는 것이 아니며 어떠한 경제적 안정도 향유하지 못하는 자는 자유롭게 행위할 수 없다.
행위는 행위할 수 있는 능력을 전제하며 국가와 국제기구가 품어야 하는 목표도 모든 인간의 능력을 고양하고 그럼으로써 각자가 고유한 재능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법적인 의미에서 인간의 능력이란 의무를 부담하는 능력을 가리킨다. 다른 식으로 말하면 능력이란 인간의 지위와 채무, 법과 동시에 관련되는 특징을 나타낸다. 능력을 요구하는 것은 계약을 당사자들의 정체성과 적정성을 사상시킬 수도 있는 순전히 기계 같은 것으로 취급하는 것을 금지한다. 그러므로 이 금지를 유지하는 것은 국제적 차원에서 시장경제가 생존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을 능력에 대한 요구에 관심을 갖는다. 로마법에서 유래한 능력 개념은 유럽 국가들의 공통된 법적 유산을 형성한다. 그러므로 능력 개념은 common law의 땅과 유럽 대륙에서 모두 의미를 가지는데, 이 두 가지 법문화의 어느 하나에만 뿌리를 내리고 있는 capability 개념이나 직업적 지위 개념과는 다른 것이다. 그러므로 능력 개념은 산업시대에서 나온 보호와 연대들이 파괴되고 있는 맥락에서 사회적 시민권을 재정의하는 노력을 이끄는 필요한 공통의 규범적 준거를 유럽 공동체 차원에서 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이는 능력 개념을 그 전통적인 용법을 넘어 그 계약의 유효성을 좌우하는 연령 조건과 인식 조건으로서 용병을 넘어 확장할 것을 전제한다. 이러한 확장은 특히 유럽 차원에서 공공서비스의 역할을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다. 공공서비스의 질과 접근성은 인간의 행위능력을 강력하게 좌우하기 때문이다. 한 비교 연구는 이미 많은 유럽 나라들에서 능력 개념이 재발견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 특히 직업적 능력 개념의 최근 변화가 이를 증명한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개념은 거의 특정한 직업을 수행할 수 있는 법적 요건이라는 모습만으로 만날 수 있었다. 좀 더 일반적으로는 직업적 능력은 실업자가 취업할 수 있는 일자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기준을 형성한다. 그러나 최근에 이 개념이 노동법에서 부상하는 것은 훨씬 더 혁신적이다. 이제 직업적 능력은 특정한 경제활동을 영위하기 위한 구십사 페이지.
조건일 뿐만 아니라 예, 추천 감사합니다. 계약적 의무의 대상이기도 하다. 가령 최근에 프랑스 법은 사용자로 하여금 노동자가 일자리를 보유할 수 있는 능력의 유지에 신경 쓰도록 의무화했고, 프랑스 대법원은 이 새로운 의무의 준수 여부를 감독한다. 능력 개념은 또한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의 방식에 대해서도 새롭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한다. 왜냐하면 노동법의 위대한 특수성과 확고한 현상은 다름 아니라 개인의 능력은 필연적으로 그가 소속되어 있는 집단의 능력에 달려있다는 점과 극단적 시장체제 유지자들이 원하는 것과 달리 사회는 계약 당사자들이라는 입자 무더기가 아니며 그렇게 될 수도 없다는 점을 인정하는 데 있기 때문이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채택된 아이엘오 선언은 단결의 자유와 단체 교섭권의 실질적인 인정을 네 가지 원칙과 기본권의 맨 앞에 두면서 그러한 집단적 능력의 두 가지 측면을 밝혀주고 있다. 즉 한편으로는 개인들이 자신의 사회경제적 이해관계를 옹호하기 위하여 자유롭게 조직하고 집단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 단결의 자유와 단체 행동권, 다른 한편으로는 단체협약을 체결할 수 있는 조직의 능력이 그것이다. 힘의 관계를 법의 관계로 전환하기 위하여 노동법은 조직, 행동 그리고 단체 교섭으로 구성된 법의 삼각대 위에 놓여야 한다. 만약 이 세 다리 중에 어느 하나가 빠지면 균형은 무너지고 법은 더 이상 폭력의 자원들을 대사시키는 데 이르지 못하게 된다. 이것이 오늘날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영업의 자유는 공납법의 틀에서 해방되었지만 단결의 자유와 파업권은 여전히 거기에 닫혀있다. 이러한 상황은 노동조합과 대기업의 관계를 불균형한 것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파업권은 대부분 쓸모없게 만들어버린다. 왜냐하면 우선 대규모로 증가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파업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파업은 명확하게 확인되는 사용자와 그 사용자에게 종속된 노동자 집단이 대면하는 경우에만 의미를 갖기 때문이다. 그런데 오늘날 이 양면 관계는 종종 실종된다. 노동자 집단은 외주화, 하도급 및 파견에 의해서 파편화된다. 그리고 사용자는 진정한 결정권자와 다른 경우가 많고, 이 진정한 결정권자는 책임을 회피하고 경제적 의존 관계 속에 놓인 서로 다른 회사들의 간판 뒤로 숨을 수 있다. 요컨대 파업은 강자의 무기가 되어가는 경향이 있으며 약자는 사실상 파업권을 박탈당하고 있다. 에어프랑스의 조종사들은 파업을 할 수 있지만 파리공항에서 짐을 옮기는 하도급 노동자들은 파업을 할 수 없다. 예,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노동의 착취에서 발생하는 긴장이 사회적 영역에서 표출될 수 없을 때에는 정체성의 기초에서 표현될 수밖에 없다. 노동조합의 동업조합의 타락과 종교적, 민족적 성격 등등. 정체성의 요구에 대한 집착은 동전의 양면이다. 그러므로 약자들이 스스로의 지위와 관련하여 행동할 수 있는 집단적 능력을 돌려주기 위해서 단체 행동권을 개혁하는 것은 바람직할 것이다. 좀 더 넓게는 소비자와 투자자도 움직일 수 있고 영업의 자유가 행사되는 현재의 모습에 적응하는 무기로서 제삼자의 단체 행동 양식을 개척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상품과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에 맞설 수 있는 국제적 단체 행동의 팔레트를 활짝 열어야 할 것이다.
이처럼 능력 개념을 사용하는 것은 경제적 수단과 인간의 목적이 전도되는 경향을 저지하거나 적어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줄 것이다. 목적과 수단의 전도는 브루노 로마노가 기능적 근본주의라고 부르는 것에 젖어 있는 유럽 공동체 기구들에게 사용되는 신조어에서 유난히 두드러진다. 그들은 더 이상 인간, 직업적 능력 또는 자유에 대해 말하지 않은 인적자본, 고용 가능성 또는 유연성에 대해서 말한다. 이와 같은 용어법의 중심이동은 인간을 사물로 이해하고 법적 범주를 물리학이나 생물학에서 수입된 사고방식으로 대체한다. 현재 경제학에 의하여 정식화되기 이전에 스탈린에 의해서 유명해진 인적자본 개념은 나치의 구십육 페이지 인적자원 개념의 공산주의적 등가물이었다. 이는 인간을 경제적 자원의 상태로 환원하는 과학주의적 세계관에서 나온다. 고용가능성 개념도 마찬가지인데 어원학적 의미에서 고용가능성은 인간의 지성과 창조성, 즉 인간의 직업적 능력에서 출발하는 대신 인간을 시장의 수요 속에 말아넣는 것을 말한다. Employ. 한편 유용성 개념은 행위의 자유라는 말로 논한다는 것은 영업의 자유와 노동의 자유를 조화시켜야 하며 성공과 허폐의 이론서만이 아니라 인간의 정신과 노동에 있어서 언제나 뜻밖의 예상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점과 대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자리에서 노동자와 자원을 하나의 가방 안에 집어넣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법적 범주들은 불가피하게 사이버네틱스와 경영학적 이론 속에 흡수될 수밖에 없다는 가설은 그것을 불러일으키지 않을 수 없는 비관주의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명백히 근거가 없는 가설이다. 인간의 통치를 사물의 관리로 대체하고자 하는 유토피아는 두 세기 전부터 서양을 추종하고 있으며 그것이 오늘날 매력을 불러일으킨다고 해서 다른 모든 유토피아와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현실의 원칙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진 하나의 유토피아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바뀌지 않는다. 가령 필라델피아 선언이 무역과 금융정책의 목표들 가운데 하나로 삼았던 인간의 경제적 안정은 인간을 유연하고 시장의 수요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불안정성의 원칙에 의해서 사라져야 한다고 주장되었다. 그러나 그러한 주장은 인간 삶의 현실에 부딪힌다. 그 현실이란 상품의 영역에서는 구십칠 페이지 알지 못하는 안정성들을 함축하는 세대 간의 연, 연속의 현실이다. 가장 보잘것없는 일을 하기 위해서도 노동자들은 오랫동안 교육과 훈련을 받아야 하고 그 결과 노동자들은 실질적인 경제적 안정과 굳건한 직업적 능력을 향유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성과적이 된다. 유연 안정성이라는 합성어가 유럽 공동체의 어휘 속에 나타나게 된 까닭이다. 물론 인간의 기본적인 수요를 재발견한다는 것은 환영해야 한다. 그러나 서로 다른 개념들을 하나의 단어 속에 갖다 붙이는 것은 제대로 작동하는 개념을 만들어 내기보다는 일종의 카메라를 만들어낼 것이 훨씬 더 분명하다. 시몬느 베이유는 천구백삼십육 년 다음과 같이 갈파하였다.
노예의 종속성을 감내해내면서 동시에 자유인의 위험을 무릅써야 한다면 그것은 너무 심한 것이다. 노동자들을 시장의 처분에 맡겨진 물건처럼 취급하면서 노동자들의 자발성과 책임성을 요구하는 자들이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이 바로 그러한 함정이다. 유연안정성. 유연안정성 개념과 사회경제적 권리 개념을 갈라놓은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이 두 개념으로부터 연유하는 개념들을 일대일로 비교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유연성 대 자유, 고용가능성 대 능력, 인적자본 대 직업적 지위. 전자의 경우 시장의 불멸성이라는 가정에서 출발하며 기업의 요구에 맞는 인적자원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기 위해서 노력한다. 후자의 경우 인간의 창조성이 출발점이며 인간이 그 창조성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법과 경제를 건설하기 위해 노력한다. 예, 제가 좀 빨리 나갔는데요. 행위능력 위주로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